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BLE 온습도계를 샤오미 건데요. 이거를 이제 그 로컬 서버에 어떻게 데이터를 갖고 오고 읽을 수 있는지 그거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우선은 사전 작업을 몇 개 해야 되는데요. 처음으로 이제 이 사이트에 들어오시면, GitHub 사이트에 들어오시면 여기에 이제 그 BLE에 관한 어떤 코드 snippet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코드를 눌러서 다운로드를 하시면 되는데, 다운로드를 하셔서 이렇게 열어보면 여러 가지 폴더들이 있습니다. 이 중에서 저희가 필요한 거는 cpp utils라는 폴더인데요. 이것만 이렇게 바탕화면으로 이렇게 빼셔서 이제 이거를 다른 디렉토리로 옮길 겁니다. 이제 그래서 이 cpp utils라는 그 파일 안에 들어가 있는 이 전체 파일을 어떤 디렉토리에다가 이제 붙여넣기를 할 거예요. 덮어쓰기를 할 건데, 일단 여기 검색창에서 Windows 키랑 R키를 같이 눌러주시면 이런 실행이라는 창이 뜹니다. 그럼 이제 이거를 입력을 해주시면 로컬 폴더로 이동하게 되는데요. AppData에 여기서 이제 아두이노 15라는 폴더에 들어가시면 이제 packages라는 폴더가 있습니다. 또 여기 들어가시고 ESP32, 제가 들어가는 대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지금 네, 이렇게 들어가시고 그래서 이제 BLE라는 폴더가 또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들어가셔서 src를 들어가시면 아주 많은 파일들이 있는데, 이 파일들을 이제 방금 전에 다운받았던 그 cpp utils 안에 있는 이 파일들을 전부 다 여기다 붙여 넣으시면 됩니다. 네. 붙여 넣으셨다면 이제 첫 번째 단계는 끝난 거고요. 두 번째 단계는 이제 가장 중요한 단계인데, remote service remote service.cpp라는 파일이 있습니다. 이 파일을 들어가셔서 밑으로 쭉 내리시면 여기서 이제 16비트짜리 그 int 변수가 있습니다. count라는 변수가 있는데, 이 변수를 이제 이게 처음에 10으로 되어 있을 텐데 이걸 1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1로 바꿔주시면 되는데요. 이게 상당히 찾기 힘든 <laughs> 에러였습니다. 그래서 일단 그렇게 수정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사전 작업은 다 끝났고 그 전에 이제 제가 올려드리는 아두이노 파일을 다운로드 하셔가지고 여기서 이제 partition scheme이라는 거를 수정을 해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게 용량이 파일이 상당히 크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를 업로드를 보드에다 하려면 좀 더 큰 용량을 가지고 있는 partition scheme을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huge app이라는 partition scheme을 선택을 하시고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사전 작업은 다 끝났고요. 일단 코드를 한번 설명을 대충 드리면은 우선 앞에서 저희가 보여드렸던 그 Xiaomi BLE 센서 그거하고 유사한 코드인데요. 그걸 참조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우선은 여기서 characteristic에 대한 어떤 데이터를 갖고 와서 그걸 이제 callback 함수에서 해석을 합니다. callback 함수를 부르는데 이 callback 함수에서 온도하고 습도에 대한 데이터를 이렇게 갖고 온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해석을 하게 돼 있고요. 그래서 그 해석한 값을 callback 함수가 불렸을 때 해석을 해서 출력을 하고요. 이 callback 함수가 문제는 뭐냐면은 실행하는데 시간이 조금 걸리기 때문에 그래서 그 delay를 조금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delay를 6초만큼 주게끔 설정을 해줬고요. 이거 delay를 주지 않으면 callback 함수를 실행하기도 전에 바로 MQTT로 00 값을 보내버려서 이게 제대로 동작을 하지 않겠죠. 그리고 disconnect는 이제 이게 다 끝나면 MQTT를 보내고 여기서 MQTT를 보내고 그리고 그 보낸 그 버퍼 값을 Serial 값으로 아, serial 화면에다가 출력을 합니다. 그리고 disconnect 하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이거는 다시 리셋하게끔 아, reboot 하게끔 만들어 놓은 건데 이걸 왜 하게 되냐면 여기에서 가끔 이렇게 멈출 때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데이터를 받다가도 이제 패킷이 뭐 여러 개 왔다고 한 개씩 와야 되는데 원래 근데 패킷이 여러 개 중복돼서 오면은 이게 문제가 생기나 봐요. 그래서 이때 hibernate라는 강제로 이렇게 리부팅을 하게 만드는 이 함수를 넣어서 다시 처음부터 MQTT를 보낼 수 있게끔 그 BLE 그 connection을 다시 형성을 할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강제로 그렇게 안 해도 사실 되긴 하는데 좀 불안정하다 보니까 이걸 넣게 됐습니다.
여기까지 코드 설명이었고요. 나머지는 이제 다른 로컬 서버 코드하고 유사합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설명을 생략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지금 동작하는 걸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일단은 이제 이 코드를 실행을 시켰을 때 처음에 로컬 서버에 연결하는 그 내용이 나오는데요. 이때 SSID 값하고 그 와이파이의 그 비밀번호를 그 다른 기기에서 제공을 해줘야 그 아두이노 서버에 이렇게 붙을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와이파이에 연결이 됐고요. 그 다음에 MQTT에 연결 시도를 하고 연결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MQTT로 저희가 센서에서 갖고 온 그 값을, 습도하고 온도 값을 갖고 와서 이렇게 MQTT로 보내게 되겠죠. 그래서 이제 이거를 Node-RED에서 어떻게 작동을 하냐면, Node-RED에서는 그 값을 이제 MongoDB에다 이제 저장을 해서 최신화를 합니다. MongoDB에 있는 값을 최신화를 하고 그걸 이제 WebSocket으로 보내면 WebSocket이 그 바뀐 값을 이렇게 HTML 그 서버에다가, 로컬 서버에다가 출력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참고로 로컬 서버를 실행시키고 있기 때문에 명령 프롬프트 들어가셔서 CMD 들어가셔서 이제 Node-RED를 이렇게 쳐주셔야 됩니다. 이걸 실행시키고 난 다음에 localhost 포트 1880을 이렇게 넣으면 그러면 이 사이트로 들어오게 되고요. 그리고 지금 데이터가 들어오고 있는 걸 알 수 있죠. MQTT로 제가 보내게끔 설정해 놨기 때문에 아두이노에서 그래서 이렇게 계속 오고 있습니다. 예. 아, 이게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이거는 제가 추가해서 payload debug node를 하나 추가해서 그런 거고요. 크게 중요하진 않고요. 그 실시간으로 받고 있는 그 데이터 값을 이렇게 출력을 하고요. 나머지를 설명을 하면은 이제 이렇게 MQTT를 보내고 나서 hibernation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going to sleep now라고 나와 있고요. 이게 좀 시간이 걸립니다. 이게 delay가 아직 안 끝났기 때문에 그래서 잠깐 시간이 걸리고요. 다시 이제 연결을 시도를 하는 모습이죠. 그래서 여기까지가 이제 코드 내용이고 로컬 서버의 내용입니다. 그리고 AWS 서버 같은 경우는 동일하게 동작을 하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설명을 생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마치겠습니다.